지금 이 시간 우리 창세기 26장, 27장, 시편 9편을 이렇게 또 세 번역 성경으로 함께 통독하였습니다. 오늘 그 중에 우리 함께 묵상을 나눌 우리 본문은 우리 창세기 26장 우리 3절 부분입니다. 창세기 26장 우리 3절 이 본문 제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 땅에 머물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면서 너에게 복을 주겠다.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어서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한 맹세를 이루겠다. 예, 우리 창세기 26장 3절 이 한 구절 짧은 본문, 제가 어떤 내용이 있는가 묵상을 하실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짧은 본문은 하나님은 기근 속에서도 불안해하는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약속의 땅에 머물러 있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명령과 함께 하나님이 약속하시죠. 내가 너와 함께해서 복을 주겠다. 이것은 임마누엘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는 내용입니다. 요 구절 보면 이 땅에 머물러라. 하나님은 이삭에게 눈앞의 위기를 피해서 도망치지 말고 말씀의 자리에 머물러 있으라고 그렇게 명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지금 놓여 있는 상황보다 먼저 주어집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실과 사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우리의 눈과 우리의 피부와 먼저 들어오는 것 같지만 우리가 그때마다 믿음으로 바라봐야 할 것은, 믿음으로 고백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상황보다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인가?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삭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약속하시죠. 여러분, 이 순종의 근거는 조건이 개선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동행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상황 가운데서도, 쉽지 않은 그 상황 가운데서도 머물 수 있는 그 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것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놓여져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정황들과 상황들과 환경 속에서 여러분 믿으십시오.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의 그 뜻이 이 상황보다 먼저 우리 가운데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이삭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어서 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한 맹세를 이루겠다고.
지금 복과 언약을 그의 아버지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에 이어서 이삭에게도 연속적으로 주님이 베푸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세대를 넘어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세대를 이어서 이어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렇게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에게 믿음으로 권면해 드리면 우리 부모님의 신앙이, 부모님이 어떻게 주님 앞에서 그 약속의 말씀에 반응하는가, 여러분 그것이 우리 자녀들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이 제자 훈련의 모습이 되어지는 것이고, 우리 부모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약속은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의 삶에도 동일하게 이어질 수 있도록 연속적으로 일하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나 개인적인 신앙을 유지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 것인가? 내가 주님 앞에 경건을 쓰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 것인가? 먼저는 1차적으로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야죠. 복을 받아야죠. 내가 주님과 함께 해야죠. 근데 나의 그 삶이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다음 세대에게 계속 이어지는 믿음의 통로, 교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깨닫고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주어진 상황보다 먼저 앞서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소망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믿음의 복 가운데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이 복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어려움을 즉시 제거해 주시기보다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노라고 마태복음 28장에서 그렇게 약속하셨죠. 우리가 그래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삶이 안전하거나 그냥 쉬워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삭의 순종은 기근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떠나고 싶을 때 머무르는 결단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삶입니다. 그와 같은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미션리바이벌교회 모든 지체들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기도막 틀고 우리 기도한 시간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